레이는 차는 작지만 좌식 생활이 가능해서 차박을 즐기기에 좋은 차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1열, 2열, 트렁크 이 세 곳의 높이가 모두 달라 평탄화가 쉬운 차는 아닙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레이 평탄화 제품은 대형 합판을 사용하지 않고 차량의 빈 공간을 박스들로 채워넣는 방식으로 완벽하게 평탄화된다. 이렇게 말하지는 못하지만 레이 차박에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습니다. 캠핑 박스를 구매하면 낱개로 분리되어 배송이 오고 육각 렌치 한 개만 있으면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에 들어가는 luggage 박스 두 개는 연결 부속을 사용해서 하나로 연결시켜줍니다. 풀세트 기준 박스는 총 6개, 총 110리터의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조립하는 발 받침대 2개를 추가하면 평탄화를 위한 풀세트가 준비됩니다. 모든 박스들은 레이 트렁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luggage 박스를 먼저 넣고 그 위에 박스를 하나씩 올려놓으면 끝! 여기서 알 수 있는 우드링크 박스 평탄화의 장점. 평탄화 장비를 전부 싣고 캠핑짐까지 모두 실은 상태로 2열 좌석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를 뒤로 밀착시킨 상태로 2열 좌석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4인승 데일리카로 사용하면서 동시에 캠핑도 하는 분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장점이 될 수 있고, 제가 이 제품을 실제로 사용하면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느낀 부분이기도 합니다. 1열 좌석을 폴딩해서 최대한 앞쪽으로 이동시켜줍니다. 2열 좌석도 최대한 앞쪽으로 이동 후 폴딩을 시켜줍니다. 헤드레스트를 제거한 상태에서 최대한 낮게 폴딩하고 2열 좌석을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먼저 legroom을 채워 넣겠습니다. 높이를 위한 받침대를 놓고 그 위에 평탄화 박스. 박스마다 위치와 방향이 표시되어 있어서 처음 세팅하더라도 어렵지 않게 세팅 가능합니다. 뒤쪽 공간도 박스로 채워주고 1열 좌석을 뒤로 살짝 밀어 박스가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면 레이 평탄화 끝! 여기서 알 수 있는 우드링크 박스 평탄화의 단점. 평탄화인데 평평하지 않아요. 이 부분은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합니다.
초반에 설명드렸듯이 레이는 1열, 2열, 트렁크 높이가 다 달라요. 완벽하게 평탄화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높이가 높은 1열 기준으로 평탄화 작업을 해야 되고 2열과 트렁크 부분 전체를 1열만큼 높여야 하기 때문에 완벽한 전체 평탄화를 위해서는 1. 평탄화 구조가 복잡해지고 2. 복잡한 구조의 부품들을 캠핑짐들과 함께 레이에 넣고 다니기 힘들어집니다. 그럼에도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서는 전체 평탄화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좁은 차 안에서 잠을 자야 하는데 바닥이 평평하지 않다면 캠핑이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저와 같이 1박의 캠핑이 아닌 가볍게 피크닉을 즐기거나 잠깐 휴식을 취하는 정도라면 복잡하게 평탄화를 할 필요가 없어요. 누웠을 때 나쁘지 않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우드링크에서 이 평탄화 제품을 어떻게 광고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경험한 것을 말씀드리자면 1박의 캠핑보다는 피크닉에 어울리는 평탄화, 완벽함보다는 간편함, 이 정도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데일리카로의 연계, 사용의 편리함, 그리고 작은 경차라는 것까지 감안하면 가벼운 피크닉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알맞다고 생각합니다. 레이는 보통 100 곱하기 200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사이즈에 맞는 매트를 깔아주고 1열의 빈 공간을 채워주면 차박을 즐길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1열 부분이 상대적으로 높긴 하지만 높은 쪽에 머리를 놓으면 나름 편하게 쉴 수 있어요. 음식을 만들거나 생활할 때는 트렁크 공간을 활용합니다. 2열 폴딩한 순정 상태, 그 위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높이 1m, 레이가 만들어낼 수 있는 최대 높이가 나옵니다. 레이 순정 평탄화 기준 이보다 높게 만들지 못해요. 앉은 키가 크신 분들이 사용해도 넉넉하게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6개의 박스로 평탄화가 이루어져 있고 이 모든 박스에는 캠핑 장비를 넣을 수 있습니다. 적당한 두께의 매트를 사용한다면 캠핑 중에도 모든 박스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박스들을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가 부족하면 두 개를 사용할 수도 있죠. 어차피 내부에 세팅되어 있는 박스들이기 때문에 본인 스타일에 맞게 자유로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날씨가 좋아 차 밖에서 캠핑을 즐긴다면 테이블과 의자로 사용해도 됩니다. 6개의 박스를 모두 캠핑용으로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는 세차용품들, 또 하나는 운전하면서 먹을 음료수나 간식을 넣어 캠핑이 아닌 일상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카시트를 사용한다면 아이들 발 받침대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박스라서 활용 범위가 아주 넓어요. 평탄화에 집중하기보다 다양한 활용과 다양한 편리함으로 보면 이 제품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레이 평탄화에 보통 대형 합판을 사용하는데 레이가 워낙 좁기 때문에 차문을 열고 외부에 나가서 세팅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대부분의 레이 평탄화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반면 평탄화 박스는 내부에서도 충분히 세팅 가능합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날씨가 추울 때 밖에 나갈 필요가 없어요. 작은 박스만 옮기면 되기 때문에 협소한 차량 안에서도 쉽고 자유로운 세팅이 가능합니다. 차박을 직접 해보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큰 장점인지 잘 아실 거예요. 특히 저와 같이 게으른 캠퍼에게 꼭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레이를 가족들과 함께 타지 않고 혼자서 타고 다닌다면 1인 세팅 상태로 다닐 수 있습니다. 운전하다가 예쁜 장소에 잠시 멈춰서 바로 캠핑 모드. 캠핑 생활은 모두 트렁크 쪽에서 하기 때문에 1인 세팅이 된 상태라도 좁거나 불편하지 않아요. 계획적인 캠핑보다 수시로 피크닉을 즐기는 솔로 캠퍼에게 좋은 세팅입니다. 차에 큰 짐을 실을 때나 장기간 캠핑 계획이 없을 때에는 평탄화 박스를 빼놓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박스 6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옮기는 것도 쉽고 집에 보관하기도 쉬워요. 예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집에서 가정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러한 추가 활용에 대한 부분들이 대형 합판 평탄화 대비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평탄화 박스 자체를 객관적으로 평가하자면 평평하지 않다는 것을 가장 큰 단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같이 피크닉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단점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제가 느낀 가장 불편한 단점은 박스의 크기. 박스 크기가 애매해서 들어갈 수 있는 캠핑 장비에 제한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이즈의 캠핑 테이블, 체어는 물론 이불, 침낭, 매트도 들어가기 힘들어요. 박스의 총 용량은 크지만 결국 작은 짐들만 넣어야 합니다. 레이라고 미니멀로만 즐기라는 법은 없죠. 다양한 캠핑 장비를 사용하고 싶은 캠퍼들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좀 더 넓은 공간이 필요하다면 두 개로 나눠진 luggage 박스 말고 통으로 만들어진 luggage 박스를 구매하세요. 마찬가지로 큰 짐이 들어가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긴 짐들은 어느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우드링크에서 새롭게 선보인 신제품으로 기존에 없던 방식의 평탄화 제품입니다. 1박 이상의 캠핑용으로 사용할 예정이고 차박에 있어 평평한 잠자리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데일리 카로 사용하면서 동시에 가볍게 피크닉을 즐기고 6개의 박스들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캠퍼에게 가장 잘 맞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 전에 나온 뉴 심플 평탄화라는 제품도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이 제품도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서 리뷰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캠핑 장비 리뷰하는 Picnic Love였습니다. 감사합니다.